안녕하세요. 하늘이입니다. 제가 글씨를 조금 못 써요. 원래 제가 이렇게 쓰는데 하늘이라고 쓴다고 해도 진짜 제 이름이 하늘이에요. 그래서 하늘이 좀 맞는 것 같아가지고 하늘이라고 이름을 했고, 제가 오늘 하늘이 공지, 하늘이 저의 공지 해볼 거예요. 공지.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안경 쓴 여자아이. 안경 쓴 여자아이. 저의 그림식은 아니지만 저도 더 현실적으로 나타낸 것이죠, 뭐. 공지를 오늘 할 거예요. 첫 번째는 제가 그 영상을 올릴 때 무엇을 올릴지 이렇게 생각하여서 이렇게 공지를 올리는 거예요. 첫 번째로는 제가 미니어처를 할 거예요. 제가 미니어처를 조금 안 하는 것 뿐이고, 제가 미니어처 그 세트를 살 건데, 제가 도대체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까지 못 사는 거거든요. 그냥 5,000원짜리랑 그래가지고 제가 주말에 사려고 합니다. 일주일만 더 기다리면 되고, 일주일 더 기다려도 되고요. 일주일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주일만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저희가 그냥 팝핑 쿠키는 해볼 건데, 먹진 않을 거예요. 제가 먹으면 아토피 때문에, 아토피가 있어가지고 먹는 건 안 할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, 액체 괴물은 그냥 제가 많이 만드는 편이에요. 근데 귀찮아가지고 안 올리는 것 뿐이고요. 그리고 4번은 요리를 할 거예요. 먹는 거. 먹는 것. 4번은 이 오케이를 할 거예요. 왜냐면 저는 좋은 걸 할 거기 때문에. 먹방도 할 거예요. 먹방.
먹방도 할 거고 소개도 할 거예요. 소개 여러 가지로 할 겁니다. 무슨 이렇게 잡담도 할 거고 후기도 할 거고 그리고 무슨 샀다는 것도 알려드릴 거고 무슨 뭐 했다고 뭐 했다고 여러 가지 등등등 할 텐데 우선 이것들을 우선 먼저 지키겠습니다. 우선 지킬게요. 그리고 제가 그림을 못 그리는 편이에요. 저도 그냥 이상하게 그릴 때도 있고 잘 그릴 때도 있는데 오늘은 못 그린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이름은 하늘이 아니에요. 근데 하늘이라는 이름은 있겠죠, 뭐. 아, 그리고 그림도 그릴 거예요. 그림도 그릴 거고, 한마디로 캐릭터나 그냥 인물을 그릴 건데 제가 인물을 좀 못 그려요. 그리고 무슨 소개한다고 했고. 근데 그냥 말할 거면 다 말했어요. 이거 보세요. 아, 그리고 제가 잡담할 게 많아요. 그 파우치 잡담 여러 가 밀렸는데 그냥 안 올리는 것 뿐이에요. 아, 올리기 진짜 귀찮아요. 매일매일 찍어도 찍는 건 쉬운데 미니어처 또 하고 싶다 진짜. 제가 마지막 그림을 그리고 마치겠습니다. 오늘은 좀 시크한 그런 걸로 해보겠습니다. 저의 오늘 기분 상태입니다.
네, 이렇게 했고요. 이건가? 이거 점이에요. 네. 하늘 유튜브 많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